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미적분 삼 주차 공양미 스터디 피드백 한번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백육십 번 문제부터 할 건데요. 그 원래 스터디 번호에서는 이제 그, 그 오타가 좀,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스터디 문제에서는 그 t는 이의 x승이라고 되어 있는데 y는 이의 x승이 맞고요. 그리고 맨 밑에 그 단에 보시면 n이 무한대로 간다가 아니고 네, x가 무한대로 간다. 요렇게 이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진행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백육십 번 문제는 음, 뭐 식을 잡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밑에 있는 자연수 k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제 풀 줄 아냐라는 물어보는 건데, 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은 뭐 x축, y축을 이렇게 좀 그려주시고, 어, 지도함수가 요렇게 생겨먹었고 역함수, 로그함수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얘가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이렇게 만났을 때 요렇게 생겨먹고, 네, 수선을 똑바로 내렸을 때 각각의 이제 좌표들이 조금 나와 있죠. y축과 평행하게 만나는 여기가 지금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R이라고 나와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P, Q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요거 중점이 이제 M이 되겠고요. 뭐 M은 Y equal X 위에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 물어보는 거냐면은 limit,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P점의 좌표를 뭔가 잡기는 잡아야 되잖아요. 어, P점의 좌표를 제가 이제 A, 뭐 이에이 등 요렇게 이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이제 a도 무한대로 간다라고 바꿀 수가 있으니까 뭐 결국은 이건 a가 무한대로 간, 갈 대로 바꿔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저희 구한 식을 좀 구해볼 건데, 첫 번째는 엠큐 길이를 구해야 하거든요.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기 때문에 요 Q점의 좌표가 이에이 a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한 다음에 절반 때려주시면 되는데, 요 길이는 어, 이의 에이승에서, 네, 이의 에이승에서 a를 뺀 거를 자, 몇 배를 해주시면 되는 거냐면 루트 이 배를 해주면 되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어, 근데 이제 절반을 때려야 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 전체는 이제 이분의 루트 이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셨죠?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엠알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어, 요 엠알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M의 좌표 구할 수 있죠. M의 좌표는 절반이죠. 이에이승 더하기 A, 어, 이분의 이에이승 더하기 A 이렇게 되겠고, 뭐 R 좌표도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A를 그대로 넣었을 때 엘엔에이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엠알의 길이는 네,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쓰셔야 되니까 조금 길게 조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루트 어, 빼시게 되면 이에 이의 a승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요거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주셔야 됩니다. 식이 이제 엄청 복잡한데, 네. 어차피 금방금방 처리가 되는 놈이라, 네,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엘엔에이다 요렇게 들어간다. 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분자만, 분모만 써주시면 되죠. 알큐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뭐 알큐 길이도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 좌표 나와 있으니까 루트, 네, 이의 a승 빼기 a가 되겠고, 네, 그리고 이거 제곱을 또 해주시면 되니까 a 마이너스 엘엔에이의 전체 제곱이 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어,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죠. 근데 이제 나와 있는 그 보기 맨 마지막에 있는 내용을 쓰시면 됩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면 다항함수하고 지수함수는 무한대로 갔을 때 지수함수 쪽이 무조건 더 크다. 즉 이제 영으로 간다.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좀 이용을 해야 되는 거니까 분모 분자를 이의 a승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a승으로 나누게 되면 어차피 이건 사라지고 요건 일이 되니까 요것만 남고요. 네, 이의 a승으로 나누게 되면 여기 안으로는 얼마가 되냐면은 네, 이의 a승의 제곱이 들어가는데 어차피 제곱인 거니까 요거를 또 이의 a승으로 나눈 거랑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생기는 극한값은 수렴하는 값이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분의 일이 이의 a승이 나눠지게 되면 네, 이분의 일이 되고 다항함수 쪽은 영으로 갈 거고요. 지수함수를 로그함수로 나누게 되면은 당연히 얘는 영이 되겠죠. 요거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루트 아니요. 자, 여기도 이제 이의 a승으로 나누게 되면 여기만 일이 남고 여기는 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의 답은 이거에다가 자, 이게 어, 루트의 사분의 일인가요? 음. 네, 루트의 자, 이분의 일의 제곱이죠. 여기가 제곱이고 또 제곱이 되겠습니다. 루트 안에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사분의 일, 사분의 이분의 일이죠. 네, 그래서 역시 이분의 루트 이다. 아, 그래서 답은 루트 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주어져 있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인데, 자, 무한대로 갈 때, 자, 이의 x승분의 뭐 x의 k승 영이라는 걸 이용했다. 이 뜻인 거거든요. 어, 그러면 반대로, 어, 이게 지금 이의 a승분의 엘엔에이는 왜 그냥 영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냐면, 말 그대로 요거를 그냥 t로 다시 치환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 어, t가 무한대로 간다로 바뀔 거고, 얘가 t가 되겠죠. 네. 그럼 얘가 지금 이 x라고 하는 게 엘엔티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죠. 그죠? 네. 그럼 얘가 지금 이제 영으로 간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얘보다 얘가 차수가 더 높다, 어, 그 얘가 더 빡세다는 소리고 얘보다는 지수함수가 더 빡세다는 소리니까 당연히 똑같이 이제 요거를 이의 x승으로 나눈 것도 영처리다. 그래서 수렴하는 극한의 기본 성질을 써서 풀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백칠십칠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쓰는 건데, 제가 이제 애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삼각함수의 고수들은 탄젠트를 좀 잘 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지금 이 요 문제 또한 이제 탄젠트를 좀 잘 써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삼각함수 덧셈 정리 중에서 이제, 어, 사인이죠. 네, 그래서 이제 백칠십칠 번은 네, 사인 A 플러스 B를 갖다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제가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방법은 뭐 싸고 풀고 싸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네, 싸, 고, 네, 풀, 고, 쏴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사인 A 빼기 B는 네, B 대신에 마이너스 B에 들어간 거랑 불과하기 때문에 아까 외운 거에다가 요거는 뭐 그대로죠. 여기 마이너스가 붙게 되니까 이렇게 빼기로 되겠습니다. 네, 삼각함수 덧셈 정리 두 개를 써놓고, 자, 여기가 지금 오분의 삼하고 오분의 일이라는 거죠. 네, 오분의 삼이고 오분의 일이다. 그러면 A 더하기 B와 A 빼기 B 구조이기 때문에 각각의 값이 금방 나올 겁니다. 여기가 오분의 이가 되겠고요. 네. 여기가 이제 오분의 일이 되겠죠. 네. 요것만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라는 거니까 요거를 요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A가 되겠고, 요것분의 요거는 뭐라고 해주시면 되냐면 탄젠트 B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나누게 되면 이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정보가 탄젠트 A는 두 배의 탄젠트 B랑 같다. 즉 두 배 관계가 있다. 자, 요 식을 하나 네, 뽑아낼 수가 있겠다. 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하는 게 탄젠트 B의 값인데요. 어, 탄젠트 A와 탄젠트 B 중에서 어느 한 문자로 바꿀 수 있으면 끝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삼각함수 덧셈 정리 탄젠트 A 플러스 B부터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요거 가지고 들어가도 되는데 이 A 더하기 B의 값이 어떤 값인지를 갖다가 어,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여기 있는 값이 어, 삼각형이 에이비씨 각이 모두 예각이라고 그랬죠. 어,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둔각일 겁니다. 왜냐면은 C가 예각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는 구십 도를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 B를 갖다가 쓰면 사인이 오분의 삼이면 여기가 오, 삼, 여기가 마사라고 하는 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각 A 더하기 B에 대해서 탄젠트 A, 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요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 여기를 탄젠트 덧셈 정리 일마 탄탄분의 탄풀탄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어, 탄젠트 A 대신에 이거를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제곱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두 개를 더한 거랑 같기 때문에 세 배의 탄젠트 B다 요렇게 들어갈 건데 요거를 정리하셔서 근의 공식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탄젠트 B의 값은 양수기 때문에 두 개의 근 중에서 아마 한 개가 나올 거예요. 자, 삼 주차 피드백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